자, 나는 일단은 오늘 노가다 한 이 물건들을 띄워가지고 구나 띄운 다음에 문파원들이나 줘야겠다. 구가 몇 개나 나올지 한번 가보자. 국어검 9짜리는 그래도 필요한 사람도 있을 거야. 자, 한 자루 날라갔고. 몇 자루야 이게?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자루. 14자루니까 <clears throat> 9 두 개는 나오겠지? <laughs> 7도 안 나오는데? 잠깐 쉬었다가 앞에서부터. 그렇지. 그렇지. 흐름이야. 왔어. 아, 끊겼네. 그럼 다시 뒤부터. 그렇지. 자, 아이, 7이 많이 나와야 돼. 자, 그렇지. 오! 지금까지 7 5개. 차. 그렇지. 7 6개. 차. 하나 더. 아, 7 6개 나왔어. 14자루 중에 6개 나오면 상타지. 확률적으로 봤을 땐 상타지. 자, 다시 이제 8로 가보자. 자, 하나 날라가고. 둘, 그렇지. 하나 뜨고. 파! 그렇지. 하나 더 뜨고. 파! 아, 하나 날라가고. 파! 아씨. 하나 더. 자, 그렇지. 8 3개. 자, 8 3개면은 괜찮아. 난 이미 이 컬렉이 끝난 거라서 나오는 대로 다 기부할 수 있어. 자! 아, 하나 날라가고. 어치, 하나 뜨고. 한 자루 더. 그렇지! 9 2개. 하하하하하. 기부할 게 없으면 기부템을 만들어내고 있지. 원래 평상시 같았으면은 강화했을, 아니, 저 뭐야, 다 팔았을, 아, 뭐야, 쪼갰을 거야. 근데 이제 누군가는 먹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니까 괜찮더라고. 사골부는 나도 없는 건데 이거 잘 안 나오는구나. 녹템이라서. 현저히 개수가 차이 나네. 아, 이것도 한 두 자루 나왔으면 좋겠다. 하나 내가 쓰고, 이것도 벌목도끼도 9짜리가 아마 필요할 거야. 벌목도끼가 좀 많이 나왔네. 한번 줄줄이 한번 뛰어보자. 준비한 다음에. 곡검 9는 웬만하면 다 컬렉을 했을 거라. 근데 이 벌목도끼는 템이 잘 안 나오니까, 아니 템이 좀 높은 데서 떨어지는 드랍템이니까 필요한 인원들이 있을 겁니다. 요즘 주문서 가격이 많이 싸져가지고 진짜 몇백 장 그냥 몇십 원이면 사니까 노가다에서 나오는 거 다 뿌개지 말고 기왕이면은 컬렉 있으면은 강화해서 기부 좀 해주세요.
간다. 그렇지. 7 하나 뜨고 뒤로 가자. 뒤로. 그렇지. 하나 더 뜨고. 좋아. 한 번 더. 하나 날라가고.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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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7, 7, 벌목도끼 7 5개. 자, 신령 날라가고. 사걸부. 자, 사걸부. 사걸부는 줄줄이 날아가는구만. 그렇지. 사걸부. 그렇지. 사걸부. 앞에서부터 가자. 그렇지. 8. 아, 하나 날아가고. 자, 8. 아, 이제 뜰 때 됐지. 8. 그렇지. 뜰 때 됐잖아. 아니, 뭐야. 어? 아니, 다 날아가네? 어? 8이 하나밖에 안 되는 거냐? 야, 하나밖에 안 됐어. 그렇지! 아, 근데 이건 내가 컬렉해야지. 내가 컬렉해야지. 명중일. 나 이거 아직도 안 했구나. 아, 이거 뭐야. 이것도 있어? 아, 이거 언제 먹었대? 기분 좋게 한 번에 성공해주라. 아, 이건 안 되네. 이건 안 되네. 아니, 5시간을 넘게 돌렸는데, 씨. 좋은 건 하나도 안 나오고, 줄줄이 컬렉만 나와있네. 구곡검 2개 기부. 곡검 2개 기부. 기부할 품목이 늘어나고 있어. 이것도 컬렉 있지 않나? 아, 이건 없구나. 날려버려. 곡검도 날려버려. 이거 자색 수실 노래에도 3짜리 필요하지 않나? 이것도 3 띄워놓으면은 필요한 사람 있겠지? 이거 좀 많네. 3 한번 띄워봐야겠네. 이거 50%인데 1레벨에서 진짜 노리개 엄청 안 노리개는 이 유독 안 터지는 거, 유독 안 뜨는 것 같아. 갑자기 잘 나오네. 33%. 그렇지. 4개 정도만 딱 나와주면 베스트인데.
그렇지, 두 개. 하나 나오고. 그렇지. 세 개 나왔어, 세 개 나왔어. 하나 성공하겠지. 25%인데! 논스톱 바로 가야 돼! 그렇지, 하나 뜨고. 자! 하나 떴네, 하나. 오케이, 됐어. 보라색도 하나 기부한다. 기부가 많은지 기부 받는 사람이 많은지 한번 보자. 각인 상자가 120개 있는데 까는 게 맞을까? 안 까는 게 맞을까? 한번 까보자. 영상 녹화하는 김에 까보자. 착한 일 많이 하면은 파템이 나온다고 했나 안 했나? 그렇지. 아주 파템 나와주고 아주 베스트 고맙습니다. 또 컬렉템이야. 이거 뭐야? 칠야의 고리 각인. 아유, 이거 뭐 좀 필요한 게 많네. 이게 뭐야? 일단 7부터 띄워보자. 야, 각인인데도 7이야? 난이도가 좀 있네. 아이템 좀 파괴하고, 파괴 하나 해주고, 딱 7야의 고리까지만 새콤하게 띄우고. 아휴, 이놈의 각인템들. 이놈의 각인템들. 어이, 물러거라. 응? 뭐가 임시보관함에. 또 클릭해야 돼. 개불편하네 이거. 아니 67%. 아, 꽉 찼다고. 아이, 귀찮은 클릭질을 또 한 번 하게 생겼네. 기부할 템을 많이 만들어 놨으니까 저 7화의 고리도 한 번에 7이 뜨겠지. 필요한 컬렉은 8이 떠야 되는 건데. 이 각인템 파템이 좀 귀하잖아. 좋은 일을 많이 해줬으니까 뜰 거라고 뭐 생각하고 질러보자. 그냥 강으로 간다. 좋은 일 많이 했어요! 그렇죠! 좋은 일 많이 했어요. 일단 7은 떴고, PVP 방어력 1. 이게 8짜리가 치명타 추가 공격력인데 8을 도전해. 이거 치명타 추가 공격력 1을 도전하는 게 낫겠지. 이런 기회 흔치 않아. 한 번만 더 도와주세요. 3분의 1인데. 지금이니! 그렇지!
봤지, 봤지. 봤지, 봤지. 이게 팔을 띄었습니다. 각인템을. 역시 기부하는 천사가 되면 이렇게 NC께서 선물을 주십니다. 아유, 치명타 추가 공격력. 아유, 바로 박아줘야지. 바로 박아줘야지, 논스톱으로. 뭐야, 이 잡템들. 요거 팔고 각인상자 마저 까야겠다. 아, 왠지 파템 하나 더 줄 것 같아, 각인상자에서. 느낌이 왔어. 각상을 76개를 까자. 하나를 줄이고. 어차피 인벤 또 정리해야 되니까 70개. 아, 그래. 행운의, 행운의 76. 오! 또 나왔어, 파템! 기가 막히는구만. 응? 기가 막혀. 뭐 나왔지? 믿음의 치마 각인. 근데 컬렉이 없어. 뭐야. 아이씨. 아이씨. 파템 나왔는데, 씨, 있는 게 나왔네. <laughs> 컬렉이 필요 없는 게 나왔네. 갈아버리. 파괴했네. 아, 분해해야 되는데, 씨. 아, 이럴 뻔했짓을 또 혼자 원맨쇼로 하고 있구만. 아, 각상까지 싹 다 마무리하고, 공격. 오늘의 노가다 장소. 기부템 먹고, 내 컬렉템 먹고. 좋은, 좋은 노가다였다. 아, 또 뭐 자꾸 보관함에 있어. 아, 존나 불편하네. 한 번에 가야지. 자, 여러분 기부합시다. 우리 모두 함께 기부합시다.